I've seen a lot of change, through a lot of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티비 기자입니다. 최근 다양한 전기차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미국 럭셔리 전기차 브랜드인 루시드 모터스에서 만든 전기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I move on each
많은 사람들이 직접 차를 몰아보고 매우 즐거워하는 모습인데요.
way back a year.
최고급 모델인 루시드 에어 드림 에디션의 첫 고객 인도 당시 모습입니다. 고객 인도는 지난해 말 이루어졌습니다. 조금 더 정확히 말씀을 드리자면 미 현지 시간으로 지난해 시월 삼십일에 진행됐는데요. 이십여 대의 최초 사전 예약 물량이 출고되면서 소문만 무성하던 이 차의 실체를 일반인들이 직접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행사 이후 석 달이 지난 지금 차주들은 어떤 반응을 내놓고 있을까요? 뭐 개인적 차이도 있을 수 있고 간혹 일부 결함이 발견된 차를 받았다는 경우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고객들은 매우 만족스럽다는 반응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를 반영하듯 출시 후 곧바로 진행된 추가 사전 예약에서 우리 돈으로 이억 원에 육박하는 초고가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만 칠천 대의 계약을 성사시키기도 했습니다. 또 스타트업으로서는 이례적으로 루시드 에어는 모터 트렌드가 뽑은 이천이십이 년 올해의 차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신생 제조사의 첫 번째 자동차가 올해의 차로 선정된 최초의 사례로 남게 됐습니다. 이를 통해서 루시드 에어는 참 매력적인 전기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관건은 과연 이 차량이 국내 시장에도 출시할 것인가, 또 출시한다면 언제 할 것인가일 겁니다. 반가운 소식은 국내에도 출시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다만 정확한 일정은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아시아 최대 시장인 중국 진출과 시점을 맞출 것이라는 추측만 가능한 상황입니다. 럭셔리 이브이 세단 루시드 에어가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요. 어떤 차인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루시드는 지난 이천칠 년도에 아티에바라는 전기차 전용 모터와 배터리를 제작하던 회사로 출발했습니다. 이후 루시드 모터스라고 사명을 변경하고 이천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루시드가 첫 해외 수출 국가로는 이례적으로 사우디를 거론했는데요. 이는 사우디가 이천십팔 년 십억 달러의 국부 펀드를 루시드에 투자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최근 고객 인도를 마친 루시드 에어 드림 에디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루시드 에어 드림은 차체가 낮고 공기 역학적인 모습이 눈에 띕니다. 전기차 배터리를 하부에 탑재하고도 낮은 전고를 지켜낸 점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가로로 길게 뻗은 헤드램프와 범퍼 끝에 세로로 자리한 주간 주행 등이 하부로 내려올수록 더 안정적인 차라는 인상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유선형 roofline을 따라 후면부로 넘어오면 앞모습과 마찬가지로 가로라인을 강조한 브레이크 엘이디가 위치해 있습니다. 특징적인 점은 트렁크가 열리는 모습인데요. 이 열 시트는 폴딩이 가능하면서 깊이 있는 물건 적재도 가능하게 제작됐습니다. 테슬라 모델 S와 비슷한 듯 아닌 것 같아 보이는 모습입니다. 루시드 측은 차량의 디엔에이에 캘리포니아를 녹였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중심 지역이기도 한 이곳이 혁신과 창의성을 담아내기에는 최적지라는 의미인데요. 기존의 틀을 깨는 모습이 이런 의미를 잘 드러내주는 것 같습니다. 루시드 에어 드림 에디션은 사전 예약 물량 중에서도 앞서 살펴본 대로 이십 대가량이 먼저 출고됐습니다. 가격은 십육만 구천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억 원 수준입니다. 루시드 에어 드림 에디션 레인지는 십구 인치 휠을 장착하고 일 회 충전 시 미국 환경보호청 이피에이 기준으로 팔백삼십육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휠 사양에 따라 주행거리는 팔백사 킬로미터까지 낮아질 수 있습니다. 듀얼 모터의 합산 총 출력은 구백삼십삼 마력입니다. 루시드 에어 드림 에디션 퍼포먼스의 듀얼 모터 합산 총 출력은 무려 천백십일 마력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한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칠십 킬로미터고요. 제로백은 이 점 사이 초입니다. 레인지와 퍼포먼스의 리튬이온 배터리 용량은 백십팔 킬로와트시입니다. 구백 볼트 전압 시스템이 적용됐는데요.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초급속 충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십 분 충전으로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루시드 모터스는 앞으로 루시드 에어 그랜드 투어링을 출시할 계획도 밝혔는데요. 루시드 에어 그랜드 투어링은 주행거리 팔백삼십 킬로미터, 합산 출력은 팔백 마력이고 가격은 십삼만 구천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일억 육천만 원 정도입니다. 스펙만 놓고 보면 경쟁 차종으로 종종 거론되고 있는 테슬라 모델 S보다 우세하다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모델 S의 배터리 용량은 백 킬로와트시, 주행거리는 육백오십이 킬로미터로 루시드 에어 드림보다 낮습니다. 전기차의 핵심이 바로 배터리겠죠. 어떤 배터리를 활용했는지 살펴보니까 루시드의 원통형 배터리 공급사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낮은 트림의 모델에는 엘지 에너지솔루션의 배터리가 탑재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국내 배터리 업계의 선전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루시드 모터의 올해 판매 목표는 이만 대입니다. 고급 세단만 판매한다는 점과 차량용 반도체 부족 등의 영향으로 다소 소극적인 목표를 잡았는데요. 하지만 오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대중적인 모델도 출시하면서 십삼만 오천 대라는 판매 목표를 내걸었습니다.
럭셔리 전기 세단 외에도 내년에는 럭셔리 전기 에스유브이인 그래비티의 출시도 예고하고 있어서 이 점도 굉장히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티비기자의 이브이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